예, 안녕하세요. 행정의 금융티비의 김현영 행정사입니다. 예, 어, 눈이 좀 빨갛죠? <laughs> 어, 늦게까지 지금 열 시 사십팔 분, 예, 야근을 하다가, 어, 늦게까지 이제 서면을 쓰다가, 음, 오늘은 그 난민에 관한 것들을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늦게까지 뭐 근무하는 것도 이 관련된 행정심판을 조금 연구하기 위해서 있는 부분이고요. 어, 제가 오늘 그래서 난민에 관한 것을 좀 얘기를 하고 싶-, 얘기를 하고 싶은 거는, 우리나라에 이제 많은 난민들이 이제 그 일하고 신청하신 분들이 많이 오신 거는 같아요. 그럼 그 중에 정말로 진정한 이제 난민으로서 인정받는 사람이 이제 몇 사람이나 되냐라는 것들이 조금 의문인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난민 이제 행정 심판 같은 거를 좀 여러 가지를 좀 다루다 보면 자국에서 어, 어떤 사람한테 폭행이나 협박을 받아서 한국으로 이제 도망왔다는 취지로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십니다. 이런 것들이 좀 쉽지는 않은 부분인데, 이런 부분이 그러면 난민으로서 인정될 수 있는지를 한번 조금, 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그러면은 난민이 어떤 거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알아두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 난민법 제이 조 일 호에는 난민이라는 어떤 정의 규정이 있는데요. 인종, 종교, 국적이나 특정 사회 집단의 이제 구성원으로서, 어, 이제 구성원인, 어, 어떤 신분 또는 어떤 정치적인 어떤 견해를 이유로 박해를 받을 수 있다고 인정할 만한 충분한, 어, 근거가 있는 공포로 인해 본국의 보호를 받을 수 없거나 보호받기를 원하지 아니하는 외국인 또는 그러한 공포로 인하여 대한민국에 입국하기 전에 거주한 국가로 돌아갈 수 없거나 돌아가기를 원하지 않는 무국적자인 외국인을 말한다라고 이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어, 출입, 출입국 사무소에서는 어떠한 근거와 이제 요건에 따라서 이제 판단을 하는지 좀 볼게요. 난민을 이제 일단 인정하기 위해서는 박해를 받을 수 있다고 충-, 인정할 만한 충분한 근거가 있는 공포가 있어야 된다라는 게 이제 요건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박해라는 것이 뭐냐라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박해란 생명, 신체 또는 자유에 대한 위협을 비롯하여 인간의 본질적인 존엄성에 대한 중대한 침해나 차별을 야기하는 행위라라고 어떤 대법원의 어떤 판례 내용이 있는데요. 그러면 여기서 충분한 근거가 있는 공포가 어떤 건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공포란 주관적인 요소와 충분한 근거가 있는, 충분한 근거가 있는 이라는 어떤 객관적인 요소를 이제 구성이 되어야 되는데요. 따라서 어, 난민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어, 박해에 대한 어떤 공포를 느끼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그것만은 부족하고 그러한 주관적인 심리 상태가 객관적 상태에 의하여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박해 사유에 대해서 좀 볼게요. 그러면 박해는 인종, 종교, 국적, 특정 사회 집단의 구성원인 신분, 정치적인 견해와 같은 다섯 가지 사유에 근거를 해야 하는데요. 따라서 설령 박해가 실제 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위 사유와 관련이 없는 사적인 분쟁, 뭐 예를 들어서 강도, 사적인 어떤 복수 등에 해당된다면 적어도 협약에서 말하는 박해는 아니어서 난민에 해당할 여지가 없다고 뭐 한다라는 이런 취지가 <coughs> 행정법원의 이제 취지입니다. 그래서 그 박해에 관한 어떤 사실관계는 주장하는 어떤 자의 어떤 지배하에 있었던 것으로 기본적으로 난민 인정을 하는 자 본인이 스스로 처분청에 이제 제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난민 소송에서도 이건 마찬가지인 거고요. 본인이 난민임을 주장하는 자, 즉 난민 신청자 본인에게 그 입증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다만 어, 난민은 그 성격상 박해의 내용이나 가능성, 원인에 관한 어떤 충분한 객관적인 자료를 갖추지 못하는 것이 오히려 이제 일반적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입증의 정도에 있어서도 난민에게 객관적인 어떤 증거 자료에 의해서 주장 사실 전체를 입증하도록 요구할 수는 없고, 단지 그 진술의 전체적인 어떤 신빙성만 수긍할 수 있으면 이제 된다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대법원 판례 내용을 한번 좀 보면요. 난민의 특수성을 이제 고려하여 그 진술에 일관성과 설득력이 있고 입국 경로, 본국의 상황, 주관적으로 느끼는 공포의 정도, 신청인이 거주하던 지역의 정치, 사회, 문화적 환경, 그 지역의 통상인이 같은 상황에서 느끼는 공포의 정도 등에 비추어 전체적인 신빙성에 의하여 그 주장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합리적인 경우에는 그 증명이 있다라고 이제 판시를 한 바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그러면 이렇게, 어, 그 자국에서 폭행이나 협박이나 강도 이러한 두려움 때문에 한국에서 난민 신청을 하는 것이 난민으로 볼 수 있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봐야 되는 것 같은데요. 어, 우리가 아까 살펴본 것처럼 난민법 제이 조, 어, 이 조 일 호 및 난민협약은 난민의 요건 중에 박해의 원인에 대하여 인종, 종교, 국적, 특정 사회 집단의 구성원인 신분, 정치적인 견해와, 어, 같은 이 다섯 가지 사유를 이제 규정하고 있는데, 만일 박해의 주체가 사적 영역에 있는, 사적인 영역에 있는 경우라면 해당 국가가 자국민에 대한 보호를 현저하게 해태하는 등의 사정이 없는 한 자국의 보호를 받을 것이지 난민으로 인정할 것은 아니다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출입국 사무소에서는. 그래서 폭행 등으로, 어, 폭행 등의 어떤 박해는 박해의 주체가 국가가 아닌 사인에 의한 불법행위로 본국의 사법당국의 보호를 받아야 할 것이지 난민 요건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예. 근데 그러면 대안적인 국내 피신이 어떤 가능하냐라는 부분입니다. 대안적으로 난민협약에 따르면 체약국들이 제공해야 할 국제적 보호는 본국이 자국민에 대한 보호에 시-, 실패할 경우에 이제 발생한다. 따라서 박해의 정도가 국가 전역에서 광범위하게 자행될 정도가 아닌 한, 예를 들면은 박해가 뭐 예전에, 어, 광주 사태처럼 뭐 그런 식으로 있는 게 아닌 한 사인이나 집단에 의해 가해질 때 난민 신청자는 본국 내 다른 지역으로 이주함으로써 자신에게 가해지는 박해를 피할 수 있는 대안적 국내 피신 방법이 존재한다라는 어떤 취지도 있습니다. 예. 어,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어떤, 어, 명확하게 이제 그 입증이라든가 어떤 뭐 주장이라든가 어떤 신빙성이 없게 되게 되면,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자국에서 뭔가 폭행을 당하거나 이런 부분들은 그 나라 경찰이나 뭐 수사기관의 도움을 요청할 것이지, 외국에 가서 난민 신청을 하거나 뭐 이렇게 해서는 특히 우리나라에 난민 인정 받기가 쉽지 않다라는 부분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난민 신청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에도 출입국 관련된 내용이 있으면은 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